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이천이십육 년이 시작되었습니다. 예, 이천이십오 년 어떤 여러분께 있어서 어떤 해였는지요. 어, 요도바시 교회에서는 그 마지막 수요 기도회, 수요일마다 기도회를 하는데요. 마지막 수도, 수요 기도회, 올해는 딱 그날이 그 삼십일 일이었습니다. 그 마지막 예, 기도를 연말 감사 기도회 이렇게 이름 붙이고, 뭐 특별한 건 없는데요. 그래 일 년을 좀 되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갖습니다. 주로 일 년의 여러 교회 활동 사진들을 보는데, 예, 올해는 사진을 많이 뽑았을 건지 하여튼 뭐가 엄청 많이 있었더라고요. <laughs> 하여튼 어, 예, 뭐, 이, 연초부터 시작해서 연말에 이르기까지 잊고 있었던 것들, 별의별 일이 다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어, 한 해를 되돌아보면 참 많은 일이 있었을 거예요. 어, 개인의 삶에 있어서도 분주하고 바쁘게 오다가 이렇게 새해로 들어왔는데, 그 분주함 가운데 내가 왜 이렇게 분주한지 그때는 멈춰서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분주함이 주는 만족감이 있거든요. 아, 내가 뭔가 했어. 교회에서는 그런 유혹이 있습니다. 우리가 뭔가 많이 했지. 이 행사도 하고 저 행사도 하고. 그런데 정말 그게 누구를 위한 것인지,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인지 우리가 한번 멈춰보고 들어, 되돌아봐야 봐야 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같이 에, 읽은 마태복음 구 장 말씀 삼십칠, 삼십팔 절은 어, 요도바시 교회의 올해 그 연간 성구로 정했습니다. 이 말씀에 어, 기초해서 음, 어, 요도바시 교회 표어로 어, 오늘 그 제목에 있는 것,働き手を送ってください. 私を用いてください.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나를 사용하소서. 이것을 음, 표라고 하기보다 기도의 말로 저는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 하나님 일꾼을 보내주시고 나를 그 일꾼으로 사용해 주세요. 어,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어, 여러분과 은혜를 예, 나누고자 합니다. 삼십오 절에 보면 예수님의 하시는 그 사역이 그 한 구절에 아주 잘 요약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을 두루 다니사. 복음서를 한번 잘 읽어보시면 예수님 얼마나 분주하게 다니시는지 잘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마을에 있다가 다음 동네도 가자. 이미 거기도 어, 이 케어해 줘야 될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소문에 소문을 물고 병든 사람, 귀신 들린 사람, 별의별 사람들이 다 오죠. 거기서 할 일도 아직 충분히 남아있지만 예수님이 마음이 바빠요. 저쪽 동네도 가자. 그리고 예수님 또 갈릴리 그 호수 주변에 사역하셨잖아요. 이렇게 뺑 돌아가는 것보다 배로 건너편에 가는 게 더 빠르겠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떨 때는 배를 타고 건너가시다가, 그러다가 폭풍 불고 제자들 원망 사고 그런 장면들 여러분 잘 기억하실 것입니다. 왜 이렇게 분주하셨을까요, 예수님? 안식일에도 예수님의 안식일을 마가복음 같은 경우 뭐 여러 복음서에 있지만 예수님의 하루가 거의 이 타임라인처럼 이렇게 쫙 나와 있습니다. 아침에는 회당에 가서 그 시나고그 유대인들 모인 곳에서 말씀 가르치시고, 거기 또 병든 사람 있으면 거기 고쳐주시고, 그 다음에 베드로의 집에 갔더니 장모님께서 아프시니까 장모님 고쳐주시고, 또 소문 듣고 사람들이 와서 식사할 틈도 없을 정도로 예수님 분주하셨어요. 일설에 의하면 예수님의 가족들이 나중에 예수님 찾으러 오잖아요. 좋은 의미로 찾으러 온 게 아니라 데려가려고 찾아온 것이죠. 귀신 들렸다 생각하고 예수, 예수님께 형, 어, 오빠겠죠. 그때는 예수님 어머니도 충분한 이해가 없었던 것 같아요. 어머니도 같이 와서 아, 그만 소란 좀 그만 피우고 같이 집에 가자, 이럴, 이렇게 데려온 것 같았습니다. 근데 그 일설에 의하면 그 이유가 식사도 없이 귀신 들린 사람처럼 돌아다닌 것을 보고 어 이거 뭔가 큰 뭔가 잘못됐다, 이렇게 가족들이 오해를 한 것 같다, 그렇게 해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왜 예수님 그렇게 바쁘셨을까? 왜? 왜냐하면 시간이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마음 가운데 있는 긴박한 마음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그 선포가 있잖아요. 세례 요한이 했고 그것을 예수님께서 이어서 하신 거기에 예수님의 메시지 모든 것이 담겨 있습니다. 회개하여라, 하나님의 나라가 다가왔다. 근데 마치 우리는 그것을 먼 앞날에 있는 것처럼 뭔가 예언의 말씀처럼 우리는 받아들이기가 쉬워요. 하나님 나라가 아직 임하지 않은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마지막 때, 아, 예수님의 재림의 때일까? 아, 그 전에 뭐 전쟁 터지고 지진 일어나고 홍수 일어나고 우리는 그렇게 이해하기가 쉽잖아요. 그것도 있겠죠. 예수님의 마지막 날 재림하실 때 진정한 의미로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합니다. 그런 다른 의미로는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선포하신 순간 그 말씀은 그대로 성취되었어요. 그대로 현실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다가왔다. 아니요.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왔습니다. 사람들 나중에 알게 돼요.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일까? 인간의 나라를 생각하면서 예수님께서 점점 풀어주시잖아요. 말씀을 통해서, 그 사역을 통해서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 유대인들이 자랑스러운 예루살렘 성전, 이것을 허물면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지으리라. 사람들이 이해 못하잖아요. 우리가 이것을 그때 그 헤롯 왕이 인기가 없었거든요. 민중의 그 환심을 사기 위해서 계속 건축 프로젝트에 돈을 투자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십 년간 계속 증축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사십 년이 사실 그렇게 오래 걸리는 게 아니지만 우리가 사십 년 동안 지었던 이것을 당신이 어떻게 사흘 만에 세운다는 것이냐, 이해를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사흘 만에 부활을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성전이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예수님 자신이 그분의 말씀과 그분의 선포 그리고 그 예수님의 몸에 연결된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라는 뜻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다가왔다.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선포하신 순간 예수님 벌써 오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다가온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렇게 분주하셨습니다. 시간이 없기 때문에. 마지막 때가 이르렀기 때문에. 교회는 어, 교회가 바쁜 건 좋다고 생각합니다. 교회가 너무 한가해도 어, 문제가 있죠. 뭐 사람도 없고 아무 일도 없고 음, 교회 이렇게 교회 사역하다 보면 그 유혹도 있어요. 아, 조금 더 천천히 할까? 조금 더 한가하게 할까? 힘드니까. 뭐 여러 가지 일을 하니 힘드니까. 아, 근데 예수님을 바라볼 때 그런 시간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다가왔기 때문에 긴박한 마음으로 우리는 예수님의 뒤를 늘 쫓아야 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예수님께서 이 마을에서 저 마을로, 이 촌에서 저 촌으로 두루 다니시며 무엇을 하셨습니까? 예수님의 두 가지 사역이 여기에 아주 간결하게 쓰여져 있습니다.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첫째는 천국 복음. 마태복음은 천국이라고 하고 다른 복음서들은 하나님의 나라라고 합니다. 같은 것이에요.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을 위해서 어, 그 유대인들을 첫째로 생각했기 때문에 하나님이라는 말을 쉽게 쓰지 않습니다. 그 경건한 마음 때문에 돌려서 말하는 것이 하늘의 나라, 천국이란 뜻이에요. 다른 복음서들은 이방인들을 주로 타겟으로 쓰여졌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있는 그대로 하나님의 나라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분주하게 아, 긴박함을 가지고 하셨던 첫 번째 사역, 그러니까 이게 늘 교회의 첫 번째 사역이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그리스도인이 늘 우선해야 될 첫 번째 일입니다. 하나님 나라 복음을 가르치시고 전파하셨습니다. 여기에 맞춰서 한 해를 끝내고 새로운 한 해 우리 시작했잖아요. 교회를, 교회를 두고 생각해 보시고, 오늘 또 정기총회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가 음, 잘해왔는지, 앞으로 새해는 뭘 해야 될지 그런 것을 전망하는 때잖아요. 그리고 나 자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가정이, 나라는 한 사람이 내가 잘 해왔는가, 그리고 앞으로는 어떻게 잘할 수 있을까? 첫 번째, 나는 나도 예수님께서 제일 우선시했던 이 첫 번째 사역, 하나님 나라 복음을 가르치고 선포하는 것에 노력하고 있습니까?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해보십시오. 교회에게 해보십시오.
예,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사모하고 있습니까? 강대, 강, 강당에서는, 강대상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힘차게 선포되고 있습니까? 내가 거기에 예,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처럼 두려움과 떨림으로 그 말씀을 듣고 있습니까? 어, 구약 성경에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음, 시내산에서 모세가 하나님의 그 율법을 받고 나오는 장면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보면 거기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 이렇게 대답하는 장면이 있어요. 우리는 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듣겠습니다. 그 원래 히브리어 문법을 보면 순서, 동사 순서가 그렇게 돼 있어요. 우리는 하겠습니다. 그리고 듣겠습니다. 근데 유대인들이 엄청난 이 따지는 사람들이거든요. 그 랍비들의 전통, 그 해석의 전통이 있습니다. 꼬리에 꼬리를 물고 주석에 주석을 달아서 세계에 세계를 거듭하면서 그 구약 성경 말씀을 해석하는 역사가 있어요. 그거를 모아두는 것이 이제 탈무드라고 하는 유대인들의 경전. 사실은 그거는 성경의 별도가 아니라 이렇게 열어보면 가운데 이만큼의 어, 히브리어 구약 성경 말씀이 이 정도 있고 그 주변 이렇게 둘러싸듯이 사방을 둘러싸듯이 그들의 해석의 역사가 있습니다. 근데 그 말씀 보고 유대인들의 그 랍비들, 유대인들의 아, 그 최고의 어, 지성인들이 고민합니다. 이건 뭔가 잘못된 거 아닐까? 문법적으로 좀 이상하잖아요. 나는 하겠습니다. 나는 듣겠습니다. 마치 우리 아이한테도 심부름 시킬 때가 있는데 너 가서 저기 집 앞에 편의점 가서 콜라 한 잔, 콜라 한 병 사와 어, 라고 말을 하나, 하려고 하는데 애야 갔다 와 하는데 그냥 뛰쳐나가 버렸어요. 뭘 살지도 모르고 그냥 뛰쳐나갔어요. 네! 하고 뛰쳐나갔어요. 아니 콜라를 사와야 될지 사이다를 사와야 될지 모르는데 얘가 벌써 나가버렸네. 어떡하지? 이런 거지 않냐고. 하나님의 말씀 먼저 듣고 행하는 게 맞지 않습니까? 이게 뭐 잘못되지 않았어요? 그걸 굉장히 고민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깊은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이거 뭐가 잘못 받아 쓴 걸까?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아니야, 그것이 아니야. 해석의 해석의 역사를 더합니다. 에마누엘 레비나스라고 하는 어, 철학자가 있습니다. 그 이십 세기의 철학사를 보면 반드시 나오는 이름인데 이 사람이 유대인이었어요. 유대인, 동유럽 출신 유대인으로 주로 프랑스에서 활동했던 대단한 철학가인데 그가 그, 그 커리어의 마지막에는 이 성경으로 회귀해서 이 탈무드경 그리고 유대인들의 구약 성경 해석의 역사를 많이 다룹니다. 이 여기를 딱 다루면서 아, 이게 틀린 것이 아니라고 그는 그렇게 해석을 해요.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듣고 생각하고 내가 소화하고 내가 알아들은 것, 나의 마음에 합한 것, 내가 분석해서 받아들이고 그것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그것은 사실 철학이 그렇게 하죠. 우리의 삶이 그렇죠. 우리의 인생의 상식이 그렇죠. 내가 먼저 들어볼게. 그래, 내가 이해하면 그렇게 할게요.
한번, 한번 나한테 한번 말씀해 보세요. <laughs> 전도할 때 그런 태도인 사람도 있겠죠. 한번 말씀해 보세요. 제가 들어보고 제가 동의하면 그렇게 할게요. 신앙생활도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들어보고 하고 싶으면 할게요. 아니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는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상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내가 행하고 그리고 듣는 것입니다. 이해가 앞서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것을 실천하고 받아들이고, 어찌 내가 하나님 말씀을 사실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은 중세시의 안세르무스라고 하는 어, 교회의 위대한 교회 아버지 같은 사람이 말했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이해하고 믿는 신앙이 아니라 이해를 추구하는 신앙입니다. 믿기 때문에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내가 그런 자세로 내가 하겠습니다. 그리고 듣겠습니다. 그리고 듣기 때문에 내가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내 강한 실천의 의지가 있었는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내가 사랑하고 뜨거운 마음으로 듣고 있는지요? 귀를 기울여서, 귀 담아서, 우리말에는 그런 표현처럼 귀에 담아서 듣고 있는지요? 그것, 그리고 그것을 내가 실천하고 있잖아요. 매해 일월 달이 되면 성경 통독 다 시작하잖아요. 그러다가 창세기 못 벗어나고 끝날 때가 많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성경을 보면 앞부분만 닳고 닳았어. 때가 많이 묻었는데 뒤쪽 시편 넘어가면서부터 하나 둘씩 탈락하기 시작하고, 예언서 가면 <laughs> 이제 남는 사람이 몇 없는 경우가 참 많지 않습니까? 신약 성경 어리 복잡한 서신서 가면 많이 탈락하고 말잖아요. 그래, 올해도 다시 시작하겠다. 또 창세기 일 장, 또 마태복음 일 장. 맨날 나는 이것만 읽고 있는 것 같아. 올해는 좀 마음을 정해서 내가 다른 것에 우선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먼저 읽어야 하잖아요. 읽고 귀담아 듣고 그것을 행하겠습니다. 그런 마음이, 그런 열정이 우리 가운데 있는지요? 하나님의 말씀이 단지 지식이 아니라 내 삶 가운데 살아있는지요? 그것을 내가 정, 정말 인용합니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 주 들었던 설교 말씀 정말 듣고 그것을 내 속에서 정말 소화하고 어, 소가 이것을 그 반, 반추하잖아요. 다시 되새겨서 묵상하고 내 말로 그것을 사용해 본 적이 있어요? 아니, 내가 들은 이번 설교 말씀, 내가 읽은 성경 말씀을 내가 인용해 보세요. 이런 상황, 아, 이, 이 상황에서는 이 말씀이 생각나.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의 사랑하는 사람, 내가 아끼는 사람들을 격려하고 어, 힘을 준 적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내 가운데, 교회 가운데 살아있는지요? 예수님께서 하신 첫 번째 사역, 늘 이 순서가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시고 가르치셨습니다. 둘째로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병이라는 말로 사실 다 이렇게 하나가 되어 있지만 예수님이 하셨던 모든 사역들입니다. 그리고 이 첫째와 둘째는 같은 것입니다. 예수님에게 있어서는 말로 전하고 그 말을 눈에 보이게 한 것이 치유의 사역이자 악한 영혼들을 내어쫓는 사역이든지 배고픈 사람들을 먹여주시는 예수님의 그런 기적들의 사역입니다. 성경에, 성경에서는 기적이라는 말보다 징표라는 말을 사용해. 사인, 표시, 징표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표시, 도로 이제 운전할 때도 도로에 여러 표식들이 있잖아요. 거기에는 그, 그 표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게 뜻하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게 가리키는 뭔가가 있는, 있는 것이에요. 그 법에 정해진 뭐 육십이라고 쓰였으면 속도를 육십 이상 내야 되지 않다는 것. 거기에 있는 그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게 가리키는 현실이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기적들은 징표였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것인지 예수님께서 말로 가르치는 것을 사람들은 귀로 듣고 그리고 눈으로 보고 내 피부로 느끼고 내 입으로 받아먹도록 예수님께서는 병을 고치시고 먹이시고 악한 영혼들을 내어쫓는 사역을 하셨습니다. 말씀을 보여주시는 것, 보이는 말씀을 또 듣고 이야기하시는 것, 이 두 가지가 예수님의 사역이었어요. 하나님 말씀을 내가 진정 사랑하고 그 말씀 위에 나의 삶을 세우고 있습니까? 동시에 예수님이 하셨던 그 손으로 하셨던 사역들을 우리는 하고 있는지요? 우리에게 치유의 능력은 없죠. 우리가 병을 고치는 그런 능력은 없습니다. 그러나 나, 내가 믿는 하나님은 병을 꼭 낫게 하실 수 있는 치유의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잘못된 것, 깨진 것, 부서진 것을 회복하고 이전보다 더 좋게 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것을 믿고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진정 기도하고 있는지요? 아프고 시험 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나도 같이 마음 아파하면서 찾아가고 있는지요? 기도하고 있는지요? 그 영혼들을 내가 보살피고 새로운 영혼들 내가 받아들이고 예수님께서 하셨던 것처럼 그 목자 없는 양떼 같은 사람들을 내가 마음으로 품고 아끼고 내가 정말 내 주머니에서 돈을 꺼내서 그 영혼들을 먹이고 살리고 있는지요? 이 두 가지가 예수님께서 하신 사역의 전부였습니다. 교회가 해야 되는 것, 일 년 지난 한 해 교회에서 있었던 일들, 우리 삶 가운데 있었던 것 한번 되돌아보십시오. 여러 일들이 있어 분주했겠죠. 바쁘지 않은 교회는 제가 보지 못한 것 같아요. 특히 한국 교회는 바쁩니다. 뭔가 늘 있어요. 근데 그게 주님을 위해서 했던 것인지요? 예수님의 사역에 맞게 한 것인지요?
삼십오 절에 돌아와서 아, 삼십육 절 예수님께서 이렇게 사역을 하시는데 삼십육 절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그리고 우리, 우리도 행동은 따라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 활동들은 따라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전도도 하고 뭐 성경 공부도 하고 다 좋죠. 다 나름대로 예수님의 두 사역을 맞춰서 거기에 따라 사는 것일 겁니다. 아무리 그런 많은 활동이 있고 분주함이 있더라도 삼십육 절에 있는 예수님의 마음이 없다면 헛되고 헛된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잘 아는 고린도전서 십삼 장 그 사랑의 장에 이런 말들이 있지 않습니까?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우리가 아무리 많은 활동하고 아무리 많은 헌금 거두고 아무리 많은 이것저것 해도 예수님의 마음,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는 사랑이라고 했고 여기서는 양떼를 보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 예수님의 긍휼의 마음이, 그 마음이 없다면 시끄러운 꽹과리에 불과하다는 것이, 헛되고 헛된 것, 몸을 불사른다는 자기 헌신이 있더라도 헛되고 헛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음, 행동은 보는 건 쉽죠. 사진으로 남으니까. 마음을 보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나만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스스로 물어봐야 됩니다. 내 마음 가운데는 예수님의 마음이 있는지요. 이 무리들, 군중들 결코 쉬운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얼마나 요구는 많은데요. 그리고 자기 필요할 때만 찾아왔다가 필요가 채워지면 뒤돌아보지도 않고 돌아가죠. 감사를 표시한 사람도 극히 드물었습니다. 예수님 잘 아세요. 그리고 어, 그 사람들이 얼마나 끊임이 없는 것, 이 사람들 고쳐줘봤자 또 다른 병 걸릴 것이고 끝도 한도 없습니다. 잘 예수님 왜 모르셨겠어요? 잘 아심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을 보니까 어쩔 수 없는 것이에요. 예수님 마음이 어쩔 수 없이 그냥 움직입니다. 그들을 보시니 무리 없는 양떼와 같아서 예수님 그들을 보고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이 마음, 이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는지요. 교회는 어, 일종의 재미가 있어요. 교회 일들, 좀 대학 서클 같은 데가 있어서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어, 뭔가 이것저것 하는 것, 예, 뭔가 행사도 하고 하는 것 재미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게 다 무엇을 위한 것인지, 그 가운데 예수님의 긍휼의 마음이 있는지 늘 물어보십시오. 그렇다고 이 행동들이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에 선포가 있다면 예수님은 실제 병을 고치시고 실제로 악한 영을 내어 쫓으시고 실제 그 몸으로 일을 하셨습니다.
그 가운데 예수님의 긍휼의 마음이 있다면 주님께서 그 마음을 반드시 열매 맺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삼십칠 절에 예수님 말씀이 있습니다. 삼십칠 절, 삼십팔 절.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예수님 눈에는 이 추수할 것이 많이 보이십니다. 예수님 눈에는 거둬들일 것이 많은데 밭은 무르익어서 황금색으로 변했는데 거둬들일 일꾼들이 없습니다. 우리가 어릴 때는 선물 받기 좋아요. 크리스마스 때 어린애들 선물 달라, 그 새, 세배하면서 <laughs> 세배는 그냥 형식이지 돈 달라는 거잖아요. 돈 달라 받는 걸 좋아합니다. 내가 갖고 싶은 것도 많죠. 그러나 우리가 성장해 가면서 다른 기쁨을 알게 되잖아요. 받는 것도 좋지만 더 큰 기쁨, 내가 의미 있는 일, 아, 내 삶이 한 번뿐인데 뭔가 유익한 일을 하고 싶어. 의미 있는 일을 할 수 있는 기쁨, 거기에 나도 참가할 수 있는 기쁨, 꼭 내가 돈을 위해서가 아니라 때로는 진짜 정말 그걸 넘고 돈이 안 되더라도 내가 뜻깊은 일에 나 같은 사람도 함께 할 수 있다. 거기에 내 이름이 같이 새겨졌다. 그 또 기쁨이 있어요. 그 맛이 있지 않습니까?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늘 받기만 바라고 주님 이것 도와주세요, 저것 주세요. 그 좋죠. 기쁘죠. 예수님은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들어주십니다. 그런데 더 큰 기쁨이 있는 것 같아요. 주님의 일에 나도 쓰임받고 있습니다. 나 같은 사람일지 모르지만 나도 주님의 이 추수가 많다고 하시는데 일꾼이 부족하다고 하시는데 주님, 나 같은 사람이라도 주님께서 기뻐하신다면 사용해 주세요. 나 같은 사람도 할 수 있는 일을 가르쳐 주세요. 예수님 눈에는 추수가 보입니다. 우리가 일본이라는 현실에 있잖아요. 제가 어릴 때부터 맨날 들었던 소리, 아, 일본의 복음화가 되게 하여 주시고, 아, 음, 부흥이 오게 하여 주시고, 뭣도 모르고 맨날 기도했던 것 같아요. 그러나 지금 어떻습니까? 별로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아요. 솔직히 아직도 일 퍼센트를 넘지 않는다고 하고, 사실 일본 교회는 이제 고령화가 많이 되어가고 있거든요. 정말 지방에는 목사 없는 교회들 많이 있습니다. 저 요도바시 교회 산악교회 가운데도 이제 목사님 안 계셔서 영상으로만 그냥 예배 보는 그냥 한 가족만 남은 교회들이 어딨어요. 사람 보내주고 싶은데 정말 사람이 없습니다. 일꾼이 아, 모자랍니다. 그런 가운데서 예수님, 이런 우리가 있는 일본 같은 현실 보고도 한국이라도 사실 어쩌면 크게 안 다를 수도 있어요. 아직은, 아직은 사람들이 많이 남아있지만 급속도로 교회가 지금 약해지고 있잖아요. 하나님, 이 상황 보시고도 예수님께서는 추수는 많되 그렇게 말씀하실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 생각에 예수님이 보시는 것은 우리 눈이 보는 것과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 눈에는 밭이 무르익어서 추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스스로 모르지만, 스스로 입으로 말하지는 못하지만 굶주리고 있고 목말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일본 사람, 일본 사회에서 있으면 느낄 거예요. 하, 사람들이 배고파하고 있구나, 목말라 하고 있구나, 진리를 찾고 있구나. 근데 어디를 갈지 몰라. 어디를 갈지 몰라서 가정 가운데서 그, 그것을 찾, 찾기도 하고 직장 생활에서 즐거움을 통해서 그것으로 채울 수 없는 우리의 갈급함이 있습니다. 예수님 눈에는 보입니다. 예수님, 주님의 마음을 주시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주시고 그 예수님의 눈을 주세요. 우리 눈에도 그 추수가 보이게 해주세요. 그 주님, 주님께서 명령하신 것처럼 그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달라고 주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세요. 근데 그 기도가 기도를 했다면 금방 다음 기도가 나와야 돼요. 주님, 나를 보내주세요. 나를 사용해 주세요. 예수님께서 이 말씀하신 그 다음에 열두 제자들을 예수님께서 선택하시고 그들을 파송하십니다. 추수의 일꾼들 보내달라고 아버지께 부탁하여라. 예수님께서 그 말씀하신 그 직후에 실제 그 일꾼들을 세웁니다. 근데 어디서 왔어요? 갑자기 하늘에서 떨어졌습니까? 늘 예수님 곁에 있던 사람들, 예수님의 하신 말씀을 듣고 예수님께서 주신 빵을 먹고 예수님의 그 치유함을 받은 사람들, 그 사람들을 예수님께서는 일꾼으로 추수를 위해서 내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의 일꾼들이 어디 있습니까? 여기, 여기 있잖아요. 우리들이 주님의 일꾼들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근데 예수님 보내실 때 그냥 보내지 않으시죠. 가르치시고 권능 주시고 예수님이 하셨던 일을 똑같이 할 수 있도록 보내주십니다. 우리 안에 주님께서 우리를 추수의 일꾼 삼아주시고 나를 보내주시도록 그것을 우리의 소중한 기도 제목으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교회의 기도 제목, 그나 한 사람 한 사람의 기도 제목, 우리의 가정의 기도 제목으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추수는 많지만 일꾼이 모자랍니다. 주님께서 추수의 일꾼들을 보내주시옵소서. 나 같은 사람이라도 주님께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올해 주님의 일에 동참하는, 주님께 쓰임받는 기쁨을 우리가 맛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올해 주님께서 주사랑교회를 위해서 예비하신 그 축복이 얼마나 클지요. 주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위해서 예비하신 은혜가 얼마나 클지요. 그것을 내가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 찬양 돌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